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네. <laughs> 어, 여러분, 그 세대를 막론하고 그 어렸을 때 만화 영화 혹은 만화책 싫어하시는 분 없으셨을 텐데, 어, 본 계시탐정의 경험과 추억으로 볼 때 저하고 비슷한 세대의 형제 자매들에게 전설의 레전드로 남아있는 두 편의 만화는 아마 드래곤볼하고 날아라 슈퍼보드가 아닐까 합니다. 찾아라 드래곤볼 이거랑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요거는 진짜 정상적으로 성장한 팔, 구십 년대생이라면 모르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을 뿐더러 물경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지금도 레전드입니다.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은 이제 동일한 작품을 각색한 거예요. 원본이 되는 소설이 중국 명나라 때 오승은이라는 관리가 쓴 서유기입니다. 정확하게는 이전부터 단편적으로 떠돌던 설화와 극본들을 종합해서 엮고 스토리 라인을 정립한 거예요. 판타지 소설인 서유기, 전쟁 정치 소설인 삼국지, 무협 소설인 수호전, 야설인 금병매를 합쳐서 중국 문학사 최고의 대작인 사 대 기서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원래 서유기는 당나라 때의 고승인 현장법사가, 그 왜 삼장법사냐면은 이렇게 최고의 고승이 깨우쳐야 될 세 가지 그, 그게 이제 불경인가 하여튼 뭔가가 있는데 그 세 개를 다 깨친 그 숫자를 보고 삼장법사라 그래요. 음. 이 현장법사가 그 보기 드문 그 삼장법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현장법사가 천축국, 즉 인도로 불경을 구하러 다녀온 실제 역사를 기초로 하고 있는데, 내용만 판타지일 뿐 의미는 한 사람의 구도자가 도를 깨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작품이래요. 한마디로 천로역정의 불교 도교 버전인 셈이죠. 많은 성도님들과 주의 종들이 그리스도인의 신앙 여정을 천로역정에 비유하는데, 오늘은 서양 소설인 천로역정 대신에 동양 소설인 서유기를 통해 그리스도인의 신앙 여정을 짚어볼까 합니다. 일단 서유기의 스토리는 잘 아시는 것처럼 삼장법사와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이 팀을 꾸려서 서천으로 진경, 이제 음, 그러니까 가장 으뜸되는 불경을 보고 이제 진경이라고 한대요. 이런 우리로 치면은 외경, 위경 말고 진짜 이제 정경 육십육 권을 말하는 그런 그 의미라고 합니다. 이 진경을 찾으러 가는 내용인데, 싸가지 없는 손오공, 욕심 많은 저팔계, 말귀 못 알아먹는 사오정이 요란뻑적한 트러블을 일으키며 일행이 가는 곳마다 요괴들이 나타나서 삼장법사를 휙 납치해가고 일행들은 삼장법사를 구출하러 뛰어다니는 일의 연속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런 스토리가 반복되면서 이제 도착을 해요. 그, 그 천축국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이 서유기를 날아라 슈퍼보드로 접하셨거나 혹은 아동용 버전으로 읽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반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삼장법사와 손오공이 처음 만나 모험을 출발하는 오행산에서 불경이 있는 서천까지 거리가 십만 팔천 리입니다. 그런데 손오공이 자가용처럼 타고 다니는 근두운, 그 떠다니는 구름 있잖아요. 근두운의 일 회 최대 항속거리가 십만 팔천 리라는 겁니다. 즉 불경을 찾으러 가는 것 자체가 목적이면요, 손오공이 근두운을 타고 한번 휙 날아가면 땡인 겁니다. 심지어 손오, 소설에서 손오공의 대사 중에도 내가 근두운을 쓰면 서천을 왕복하는 것은 하루에도 수십 번은 가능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잠시 보시면 이게 제가 소장하고 있는 서유기 책이에요. 진본 서유기, 네, 중국 인민, 아, 연변 인민출판사 번역부에서 이제 번역한 건데, 그래서 그런지 이게 말투가 약간 그 주인공들 말투가 약간 조선 쪽 말투입니다. <laughs> 보시면 책 굵기가 요만하잖아요. 이런 굵기가 총 팔 권 전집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맨날 음, 그 날아라 슈퍼보드나 뭐 아동용 서유기 그런 걸로 그 읽어보다가 이거 진짜 진본 서유기 한번 읽어보면 눈 빠집니다. <laughs> 되게 빡세요, 내용이. <laughs> 에, 어쨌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손오공이 근두운 타고 한번 날아가면 십만 팔천 리인데, 아시다시피 손오공 일행이요, 이 말을 탄 삼장법사를 따라 뚜벅뚜벅 진짜 뚜벅이로 걸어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원래 능력치에 비하면은 진짜 기어가는 것보다 못한 고생을 하면서 서천으로 향하는 겁니다. 손오공이 넘사벽이라서 그렇지 저팔계랑 사오정도 자기들이 근두운을 타면은 응? 길어야 뭐 닷새에서 열흘이면 서천에 도착해요. 그런데 걸어서 가는 거야. 뚜벅이로. 뚜벅뚜벅뚜벅. 응? 이동하는 것은 도보 외에 술수를 써서는 안 돼요. 강을 건널 때도 배나 뗏목을 타는 것 외에 무슨 마법을 써서 건너는 것도 안 되는 참 기가 막힌 제한이 걸려있죠. 이 얘네들이 술법이나 마법을 쓰는 것은 오로지 전투를 할 때뿐입니다. 이동할 때는 절대로 쓰면 안 돼요, 그걸. 이런 제한이 걸린 이유는 그들이 찾으러 가는 불경, 즉 진경은 평범한 인간인 삼장법사의 발걸음에 맞춰서 이동하고 마주치는 고난들을 이겨내면서 도착해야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려고만 하면 손오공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다녀올 수 있지만 그렇게 가는 것은 일도 의미 없는 헛수고이고 시련과 고난을 다 겪어내고 도착해야만 진짜가 되는 거죠. 심지어 어? 고난이 부족했다, 이번 루트는 너무 쉽게 왔다 싶으면요, 어? 주최 측에서 그냥 없던 요괴를 만들어서 보내버려요. 그 정도까지 이걸 엄격하게 체크를 합니다. 즉 서천으로 향하는 모험길 자체가 삼장법사와 손오공 일행에게 주어진 임무이고 불경은 그렇게 임무를 수행해냈을 때 주어지는 상급인 거예요. 음, 가히 마지막 때라 할 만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일단 무척이나 힘들고 지치죠. 어떻게 시대를 분별해야 될지 감이 잡히지 않는 데다가 소망마저 가물가물할 때가 많습니다. 삼장법사처럼 진리를 찾아 한 걸음씩 하루하루 걸어가지만 우리 안에는 삼장법사만 있는 게 아니라 손오공과 저팔계와 사오정도 있습니다. 진리를 향해 걸어가는 삼장법사, 그리고 싸가지 없고 제멋대로인 손오공, 탐욕스럽고 욕망에 가득 찬 저팔계, 말귀 못 알아듣고 꽉 막힌 사오정, 그 모두가 우리 자신들의 모습입니다. 일행이 서천을 향해 가는 동안 도처에서 요괴들이 나타나서 삼장법사를 납치해가듯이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걸핏하면 넘어지고 흔들리고 무너지고 내 안에 있는 죄의 사람이 내 영혼을 사로잡아가는 걸 보면서 오호라, 나는 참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죠. 막막한 현실 앞에서 고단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손오공 일행들이 요괴들과 맞서 싸우고 혹은 여기저기 다니며 도움을 청해가지고 결국 요괴를 물리치고 삼장법사를 구해내듯이 우리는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을 붙들며 현실 앞에서 담대하게 살아내고 있습니다. 살아내야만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도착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내가 주님께로 갈 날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도 알 수는 없지만 하루하루 열심히 걸어가며 열심히 살아내다 보니 내가 주님 계신 천국으로 향했고 주님께서 나를 데리러 와주시는 거예요. 천국으로 향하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임무이자 퀘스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이래로 천국에 도달하기까지 성화와 연단 그리고 삶이라는 미션을 주셨고 언제 도착할지 끝이 날지 알 수 없는 여정이지만 한 걸음씩 걸어가는 그 자체가 우리 상급의 마일리지입니다. 직통계시나 환상 예언을 구하면서 그날과 그 시를 때와 기한을 미리 알아보려는 자들이 있지만 그것은 명백한 반칙이고 밑장 빼기이고 공덕을 쌓으러 가야 할 십만 팔천리 서천행을 근두운 타고 휙 날아가려는 수작에 불과합니다. 그런 식으로 도착해봐야 경전 쪼가리도 얻을 수 없고 벌이나 받지 않으면 다행이죠.
아따, 어디서 밑장 빼기냐, 아야 손도끼 가져와라, 이렇게 된다니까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살아가는 여정 가운데 우리가 지치고 아프다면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아프다면 천국이 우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연단과 고난, 살아내는 삶은 그 자체가 우리의 상급이자 우리의 전리품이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록하셔서 우리가 천국에 도착하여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게 될 때 면류관과 보석으로 치하하실 겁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고단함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마음을 담대하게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슬픔과 두려움과 고난은 앞으로 다가올 영광에 비할 바 없으며 주님 오실 그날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대단했는지 회상하게 될 겁니다. 야, 너 코로나 시대에 살아봤어? 어? 몇 년 동안 마스크 끼고 살아봤어? 죽을지 살지 두근두근 하면서 백신 주사 맞아봤어? 야, 너 문재인이 대통령 시절에 살아봤어? 어? 난 해봤어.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시절을 살아왔었는지 주님 앞에 회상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날 그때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이렇게 외치며 천국으로 신나게 날아가 봅시다. 뭐라고 하냐고요? 자, 들어가자! 이렇게 천국을 침노해 봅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